동국대 듀이카, 광운대 정보과학교육원. 여기가 도대체 뭐하는 곳인지 잘 모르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평생교육원이 뭐하는 곳인지 낱낱이 알아볼게요.
Sungsojang.
평생교육원을 대학교라고 오해하기 쉬운데 정규대학은 아닙니다. 땡땡 대학교 평생교육원이라 하면 해당 대학에서 운영되는 건 맞지만 엄연히 본교와는 다른데요. 적용되는 법 자체도 다르거니와 목적에 따라 운영하는 형태도 다릅니다. 대학교는 졸업하면 학위를 받을 수 있지만 평생교육원은 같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도 학력 인정시설과 학력 미인정시설 두 종류로 나뉘는데요. 즉 반드시 학력 목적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대학교 평생교육원은 졸업하면 학력을 인정해주는 시설이고 평생학습센터는 청소년이나 성인교육 자체를 목적으로 하고 있죠. 물론 대학교 부설 평생교육원은 대학교와 커리큘럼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학력을 인정해주긴 해도 졸업장 표기는 본교와 다르게 하고 있는데요. 같은 대학의 시설이라도 학점과 학으로 학위번호 차이를 분명히 두고 있고 본 대학이란 표현 대신 학점 인정에 관한 법률에 의하여란 표현을 쓰고 있죠. 물론 저 표기 차이로 인해 학력으로서 불이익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단 학벌로서의 기능을 발휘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네임밸류 대학교의 평생교육원은 학교 타이틀을 보고 입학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렇게 학교 타이틀이 필요한 경우를 제외한다면 원격 평생교육원, 흔히 말하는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저 또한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적극 활용했던 케이스인데요. 관련 졸업 후기는 상단의 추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동일한 효력의 학력이라도 시간과 비용 측면에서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온라인과 오프라인 중 어떤 게 나한테 더 적합한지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대학교 평생교육원에 입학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말했듯 커리큘럼은 대학교와 동일합니다. 전문대라면 2년에서 3년, 4년제라면 4년의 시간 동안 본인이 입학한 학과의 수업을 학우들과 함께 듣게 되겠죠. 졸업하는 학생들도 많지만 떠나가는 학생도 꽤 많다고 합니다. 두 가지 케이스를 모두 알려드릴게요. 우선 떠나가는 학생은 크게 두 가지에 해당되는데요. 정규 대학으로 갈아타는 경우는 대부분 편입을 준비한 케이스입니다. 애초에 대학교 평생교육원에 입학하는 목적을 본교 대학으로 편입하기 위한 과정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온라인 학점은행제로 갈아타는 경우는 단순 학력이 필요한 경우와 취업이나 개인 사정으로 갑작스럽게 자퇴를 한 경우인데요. 단순히 4년제 학력, 2년제 학력처럼 졸업장만 필요한 거라면 대학교 등록금과 맞먹는 금액을 써가면서 평생교육원을 다닐 필요는 없다고 스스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학교를 다니던 도중 취업을 했거나 개인 사정으로 오랜 기간 휴학이 이어진 경우 다시 입학하자니 부담되고 보유한 학점은 아까울 겁니다. 차선책으로 부담 없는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택하게 되는 거죠. 같은 평생교육법에 속해 있기 때문에 대학교 평생교육원을 다닐 때 취득했던 학점은 온라인 학점은행제로 가져와서 졸업까지 이어서 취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다른 방법을 택하지 않고 졸업까지 하는 케이스는 주로 자대 대학원까지 진학을 생각하는 경우인데요. 아무래도 타대 대학원보다 같은 대학교의 대학원에 진학하는 건 입학이 보다 수월한 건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졸업 후 아웃풋이 가장 중요한 주제일 것 같은데요. 돈과 시간을 투자한 만큼의 보상은 받아야 할 테니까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학교 평생교육원을 졸업한 경우 꽤나 애매한 위치에 서 있게 됩니다. 학교를 대학교처럼 다니긴 했는데 그렇다고 본교 졸업생은 아니고 가지고 있는 학위도 온라인처럼 가성비로 취득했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사실은 졸업 직전에 아니면 졸업 후 취업 준비를 하면서 느끼게 되죠. 이때 나아가는 방향은 나이에 따라 갈리는 것 같은데요. 20대 초중반에 속하는 분들은 더 높은 학력이나 학벌을 택하게 되고 20대 후반 이상은 현실적인 취업을 택합니다. 이제 보니 저는 2번으로 갔다가 다시 1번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3년제 전문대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이 되긴 했지만 제 자신의 전문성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전문성을 입증하기 위해 일을 하면서 관련 자격증들을 취득했습니다. 최초엔 자격증 취득 목적으로 이용했던 학점은행제였지만 취득한 학점이 아깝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애매한 3년제 학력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부족한 학력에 대한 갈증이 있었던 거죠. 4년제 학력이 생기니 대학원 준비를 하고 싶어졌고 처참한 성적을 개선하기 위해 학점은행제를 또 한 번 졸업해서 총 2번 졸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일과 학업을 병행했다는 상황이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졸업장이 학벌로서 기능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점은 동일하다고 봅니다.
Sungsojang.
오늘은 평생교육원이 뭐하는 곳인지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최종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활용해 취업이나 스펙에 도움을 받은 사람으로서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인터넷에 졸업해봤자 아무 쓸모없다, 시간 낭비, 돈 낭비다 라는 이야기를 믿지 말라는 겁니다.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기 때문인데요. 한국 사회에서는 고졸 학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은 생각보다 정말 한정적입니다. 그럼 결국 학력을 개선해야 하는데 대학교에 다시 입학하는 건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죠. 투자되는 등록금과 시간 모두 부담될 뿐더러 무엇보다 대학을 입학하는 순간 경력의 공백도 생겨버리게 됩니다. 저도 이러한 고민 끝에 최선책으로 선택한 것이 온라인 학점은행제였는데요. 물론 이렇게 취득한 학위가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 반 기대 반이었던 행동 끝의 결과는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취업 범위를 넓히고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였습니다. 영상 보고 궁금한 점은 댓글에 카카오톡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카카오톡, 문의사항은 공식 홈페이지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전문 상담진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